분양권 전매 절차 어떻게 진행될까요? 오늘은 분양권 전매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단계 원하는 매물 찾기. 자신이 원하는 매물을 먼저 선정해야 합니다. 매물을 찾았다면 가계약서를 주고받고 계약금 납입. 보통 계약금 500만 원을 납부하고 명의 변경하는 잔금일에 나머지 금액을 정산합니다. 2단계 본 계약서 작성. 계약이 완료되면 본 계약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보통 계약 후 일주일 이내 부동산에서 본 계약을 진행합니다. 각자의 일정에 맞춰 계약일은 조율 가능합니다. 3단계 명의 변경 및 중도금 대출 승계. 명의 변경일에 맞춰 중도금 대출 승계 및 명의 변경을 진행합니다. 명의 변경 일정은 모델하우스 일정을 따르기 때문에 매달 또는 몇 달에 한 번씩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분양권 매수 관련 상담 문의 주시면 좀 더 상세히 설명 가능합니다. 환호공원을 품고 있는 환호힐스테이트에 대해 궁금하시다면 환호힐스달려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